지금부터는 판매 관리를 위한 앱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앱 생성에서 판매 관리라는 앱을 하나 만들고요. 앱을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업무 프로세스를 먼저 정의를 해볼게요. 다이어그램에 들어와서 업무 프로세스, 첫 번째로 필요한 항목이 거래처 관리가 될 겁니다. 거래처는 거래처명, 사업자 번호, 그다음에 대표자명을 관리하고 담당자명, 담당자 연락처, 거래처가 되겠죠. 그리고 실제 판매할 물품 정보를 넣겠습니다. 물품 정보를 만들고요. 여기는 이제 물품 코드, 물품명, 단가, 그다음에 수량이 기록될 것이고, 실제 판매 내역은 거래처도 물고 오고 물품 정보도 물고 오고, 그래서 판매 여기는 거래처 선택하고 물품 정보 선택하고 판매일, 수량, 단가, 금액. 금액은 당연히 수량 곱하기 단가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판매 정보 하고요. 요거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마이앱스를 가지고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 자, 업무 프로세스를 정의됐고요. 자, 첫 번째 만들 게 거래처입니다. 새로 만들기, 거래처 여기는 거래처 번호, 거래처명, 그 다음에 포맷을 AC 0, 생성된 연도를 넣어주면 또 좋습니다. 연도의 고유번호. 이렇게. 자, 거래처 코드, 거래처명, 그 다음에 사업자 번호, 대표자명, 담당자명, 담당자, 이렇게 기본 구성을 해보고요. 자, 저장하고, 자, 거래처 들어오면은, 자, 금방 만든 앱이 실행이 됩니다. 추가 버튼 눌러주셔가지고 번호 생성된 거 확인하실 수 있고, SM 시스템, 자, 사업자 번호 3-12-12345 이렇게 넣으시고, 18에 해당 거래처를 이거는 생성될 때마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뭐 임의의 이제 거래처 정보를 관리하는 화면을 만들었고요. 이제 다음 순서는 물품 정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품 정보는 코드, 명, 단가, 수량이 되겠네요. 새로 만들기에서 물품 번호, 코드, 품명 이렇게 기본 필드를 만들고, PL, 연도, 일련번호, 품, 단가, 현재 수량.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저장하고 물품에 들어가서 추가 마이앱스 10만원 현재 재고 15개 있고요. 추가 앱스피드 요 단가 150만원의 수량은 현재 15개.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거래처하고 물품 정보를 만들었고, 이제 판매 정보를 입력하는 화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정보, 자, 판매 번호, 제목, 포맷은 세일즈, 연도, 월, 일, 일련번호, 고유. 자, 판매번호, 판매명 기본값이 나왔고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데이터 참조를 해가지고 거래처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상품은 이제 양이 많아질 수가 있으니까 팝업 선택으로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물품을 고르는 화면이 선택해주고 물품이라는 항목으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품을 고르게 코드 선택하면은 물품명이라든지 그 다음에 현재 단가 이걸 가져와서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입력 요소에 물품명, 현재 지정되어 있는 단가 가져오고 판매 수량 집어넣고 계산식을 이용해서 금액은 단가 곱하기 수량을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추가적으로 하셔야 될 동작이 이제 이 물품을 선택을 하면은 명과 단가를 가져와서 여기다 자동으로 넣어줘야 되겠죠. 여기에서 필드 설정을 들어가서 자, 이걸 선택을 했을 때 물품 정보에 있는 물품명을 가져와서 판매 정보에 있는 물품명에다가 자동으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물품 정보에 있는 단가는 판매 정보에 있는 단가에다가 넣어주게끔 이렇게 구성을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품명은 변경을 하면 안 되니까 단가와 물품명은 읽기 전용으로 구성을 하겠습니다. 자, 저장. 이제 판매 정보를 한번 넣어 볼게요. 판매 정보 들어가서 추가. 자, 거래처 다산시럽 물품을 선택하면은 마이앱스 제목 수량이 2개. 그러면 금액이 자동 계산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 또 추가 SM 시스템의 물품 스튜디오를 자, 1개 판매했다. 그러면 이렇게 저장을 해주게 되면 판매 기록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계산식에서 숫자가 포맷이 명확하게 나오지 않는 거는 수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자, 금액을 포맷을 화폐 형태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원하는 포맷대로 정리돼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하고, 자, 거래처별로 요 판매 내역을 자, 집계를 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때는 자, 거래처 정보에 가셔가지고 자, 수정 들어가셔가지고 데이터 연결 요소에 연결 그리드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이 거래처별로 거래처의 판매 정보를 가져오게끔 이제 구성을 해서 확인 버튼 눌러주면은 자, 판매된 내역을 보실 수가 있고, 굳이 여기서는 수정할 필요가 없으니까 데이터를 기전용으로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럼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금액을 포맷을 화폐 단위로 변경을 해주고요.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자, 다산실업의 판매 내역을 보실 수가 있고 SM 시스템에 대한 판매 내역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활용하시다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항목이 판매 날짜가 알고 싶다 그러면 판매 정보에서 추가로 판매 일시, 판매일로 확장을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앞으로 가져오고 여기에 기본 초기 값을 0으로 주면 오늘 날짜가 들어갑니다. 저장. 그럼 이제 기존 판매 날짜는 이제 업데이트를 해주고요. 추가하면은 자, 이게 자동으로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 거래일시 다산실업에다가 다시 물품을 MyApps 앱스피드를 또 추가적으로 2개 판매 기록을 저장하고, 자, 거래처 정보에도 여기에 판매 일자가 넣으면 좋겠죠. 여기다가 다시 폼 수정 들어가서 컬럼 정보에 가면은 현재 그 추가로 가져와야 될 항목에 대한 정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쪽에 가셔가지고 ERD 설정을 가면은 자, 추가로 이 판매 일자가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선택하시고 확인 버튼 누르면 판매 일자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져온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저장 버튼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그 판매 일자가 포함된 그 판매 관리 시스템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요 다음에는 이 판매 정보를 가지고 기본적인 통계를 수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